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셀토스입니다. 이제 셀토스 무빙 도어스커프 장착해드렸고요. 보시면 이렇게 도어를 열었을 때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죠. 무빙 도어스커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요거를 제거를 하고 요거를 이제 부착해가지고 작업하는 방식이고요. 작업을 할 때는 얘가 튼튼하게 부착이 가능하도록 이제 프라이머 작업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착이 들어갑니다. 배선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고 이 중간에 또 잭도 또 만들어 드려요. 원래 제품 자체는 잭이 안 달려 있지만은 여기 모든 작업은 커넥터는 중요해요. 커넥터는 하나씩 다 따로따로 다 장착을 하고, 그리고 암전류 차단 장치에 전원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전기 다 끊겨요. 그리고 도어를 닫으면 꺼지고 도어를 열면은 켜지고. 요거는 이제 DMZ 코리아에서 만든 제품이고요. 이제 마그네틱 타입이라 이 밑에 자석에 반응을 해가지고 자석이 가까이 붙으면 꺼지고 자석이 멀어지면 켜지고 이런 방식입니다. 무빙 도어스커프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. 안녕.